안녕하세요. alex.scent 알렉스입니다. 여러분 드디어 르라보의 신상 시트론 28 개봉일이 다가왔습니다. 정말 이 향수를 받자마자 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었는데 그래도 2주 동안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있었어서 열고 싶은 마음, 그런 유혹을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기대를 워낙 많이 했던 향수이기도 하고 또 저희 부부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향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개봉기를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게 되는데요. 먼저 이 시트론 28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르라보에는 이제 9월마다 도시 한정으로 나오는 향수들이 있는데 올해 최초로 서울을 모티브로 한 이 시트론 28이 출시가 되었어요. 그런데 마침 저희가 한국을 떠날 때 이 향수가 새로 출시가 되어서 이제 한국을 기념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었고요. 시트론 28은 이제 한국에서 나온 향수인 만큼 이렇게 한글로 labeling을 해주는 서비스가 있어서 이제 저와 제 이제 아내의 이름을 이렇게 각인을 시켜서 좀 더 소중한 기억으로 남기기로 하였습니다. 그럼 이제 향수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thank you 카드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트론 28 15ml짜리 보틀이 있습니다. 이 향수를 구매한 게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8월 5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날짜와 함께 한국을 좀 더 특별하게 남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때 제가 부티크에서 한번 시향을 해보긴 했었는데 그 부티크에서 상탈 33 냄새가 너무 강해서 이 시트론 28의 향을 솔직히 제대로 시향을 해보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저의 첫 느낌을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향을 한번 맡아보면, 향을 처음에 맡아보면 시트론이라는 이름에 어울리기보다는 좀 더 레몬 같은 향이 좀 더 많이 느껴져요. 그리고 그 뒤로 플로럴한 느낌도 많이 올라오는데 이제 자스민의 향이 특히 많이 느껴집니다. 그리고 노트에 적혀 있었던 것만큼 생강의 그런 알싸함은 생각보다 많이 느껴지지는 않고요. 이 생강의 살짝 그런 씁쓸한 느낌이 fresh함을 더해주긴 하지만 이 생강이 눈에 띄일 정도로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자스민의 향이 좀 더 강해지기 시작하는데요. 이 자스민의 향과 함께 그 뒤로 살짝 머스크의 복닥복닥함이 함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첫 인상을 이렇게 느꼈었는데 제 아내는 또 어떻게 느끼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것 같아? <laughs>
근데 좀 솔직히 말해도 될까?
솔직하게, 솔직한 첫인상.
되게 고급 화장실 그 청소한 거, 보통 청소에 그 레몬 향이 많이 들어갔잖아. 청소용품에 약간 그런 느낌? 근데 되게 고급 화장실에 가면 왜 거기서 나는 그 비누 향이랑 막 청소용품 향이랑 이렇게 섞여서 나는 그런 냄새?
포인트를 되게 잘 짚어준 게 이게 사실 시트론의 향보다는 레몬의 향이 많이 느껴져서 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, 또 화이트 플로럴의 자스민의 향이 특히 많이 느껴져서 좀 더 그런 고급스러운 화장실의 느낌으로 받은 것 같습니다. 머스크 향은 조금 느껴져?
근데 확실히 그때 이태원 스토어에서 뿌렸던 거랑 또 느낌이 달라. 그때는 또 다른 향이랑 섞여서 그랬는지.
제가 느끼기에도 그때 이태원에서 맡았던 거랑은 조금 더 진하다고 해야 되나? 좀 더 디테일하게 느껴져서 지금 좀 다른 느낌으로 느껴지고 있는데요.
응.
이게 시트러스한 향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 시트러스 향이 메인이기보다는 좀 자스민이 메인인 듯한 그런 부드러운 시트러스의 느낌이 많이 강하고요. 그리고 그 뒤로는 머스크의 향이 올라오는데 그 머스크가 폭닥폭닥한데 좀
흔한 느낌?
흔한 느낌? 그 암브록산이랑 이소이슈퍼가 만나서 만들어내는 그런 그 어나더 13의 그런 살냄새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응.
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나더 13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 시트론 28에서도 어나더 13의 느낌이 나서 솔직히 향으로만 본다면 생각보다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다시 한번.
다시 한번
음.
이제 좀
아니, 근데 이거는 호불호가 확실히 갈려. 그러니까 기대가 커서 그런지 기대에 비해서 너무 평범한 향?
기대에 비해서는 평범한 향.
응.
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러니까 유자의 쌉싸름함이 잘 담겼으면 좋았겠는데 너무 그냥 시트러스계 향수 같은 그냥 평범한 향?
사실 올해 이제 조말론에서 유자가 나와서 좀 더 많이 이제 같이 시트론 28과 그리고 조말론의 유자가 둘 다 유자를 이제 주인공으로 한 향수이기 때문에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데, 조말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유자 그 본연의 씁쓸하면서 달콤한 시트러스 향을 중심으로 했다면 이 향은 좀 클래식한 그런 시트러스 향이랑 이제 플로럴 향 같기도 하면서 좀 색다른 좀 르라보만의 느낌으로 재해석을 하긴 했지만 유자라고는 보기엔 조금 힘든 그런 향수인 것 같습니다.
개인적으로 막 크게 기억 남을 향수는 아닌 것 같아요.
향으로만 본다면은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지만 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가격이 너무 비싼 만큼 이제 많은 기대를 받은 거에 비해서 조금 이 가격적인 부분에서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.
가격이다.
일단 첫 인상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가격만 빼고 향만 본다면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맡아본 뒤에 이제 좀 더 자세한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향기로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